자, 오늘 수학 1 5차시 로그의 뜻과 성질 첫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도를 자, 32쪽까지 나가고 다음 시간에는 34쪽까지 하고 상용 로그 일부를 하겠습니다. 성취 기준 보겠습니다. 29쪽 펴입니다. 성취 기준, 로그의 뜻을 알고 그 성질을 이해한다. 밑에 말풍선 잠깐 봅니다. 두 행성 사이의 거리는 <clears throat> 계산이 너무 복잡해. <clears throat> 로그를 쓰면 간단히 계산할 수 있지. 두 행성 사이의 거리는 굉장히 거리가 길어서 우리가 숫자가 굉장히 커지겠죠. 굉장히 큰 숫자를 로그를 이용하면은 숫자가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천문학자이자 수학자인 라플라스라는 19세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냐면 로그의 발명으로 천문학자의 수명이 배로 연장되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로그란 무엇일까? <clears throat> 탐구학습에 나오는데 자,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2의 x제곱이 3이야. 그러면 x값이 뭘까? 이 지수는 지난 시간까지 실수까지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럼 2의 1제곱은 2고 2의 2제곱은 4고 그래서 요 사이의 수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계산기로. 지난 시간 계산기 보여줬죠. 그래서 3에 가까운 수를 이렇게 넣어보니까 2.584 뭐 이렇게 될 것이다. 막 계속 넣어본 거죠. 그럼 이 수를 계속 계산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나타낼까? 그게 로그의 탄생입니다. 자, a의 x제곱이 n제곱이면 똑같이 x는 이 지수가 궁금했죠, 아까? 로그 a의 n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때 log는 로가리즘의 약자다. 그래서 log를 써서 우리는 수학 기호로 쓰는 겁니다. 이 a를 밑으로 하고 n을 진수라고 합니다. n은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고 한다. 자, 같이 선생님하고 다시 얘기해 봅시다. 지금 한 얘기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자, 2에 우리는 2의 x제곱이 3이 되는 x는 뭘까? 그랬죠. 2를 1 넣어보니까, 지수를 1 넣어보니까 2가 되고 2를 넣어보니까 4가 됐죠. 그럼 3은 이 사이의 수인데, 그럼 2에 몇 제곱을 했을 때, 우리는 3이 될까? 이걸 계산기를 막 넣어봤죠. 그럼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수 1을 넣었을 때 2 넣었을 때의 사이값이니까 이것도 1점 얼마가 되겠죠? 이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값을 찾을 수 있을까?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수의 성질에는 어떤 게 있냐 하면, 실수는 우리가 이렇게 대소관계 있죠. 이렇게 표현하는데 반드시 이 사이에는 실수값이 존재합니다. 또 2분의 1과 0 사이에 또 존재하죠. 그렇게 촘촘하게 존재해서 여기에 구멍이 생기지 않습니다. 촘촘해서 구멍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게 실수의 연속성으로 인해서 이 사이에 반드시 어떤 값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1점 얼마 얼마 여기 사이에 구멍이 없이 다 메워지니까 이 숫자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게 실수의 연속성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유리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럼 유리수도 0과 1 반값, 0과 2분의 1 반값 계속하면은 있지 않느냐. 구멍이 생기죠? 어디서 생기죠? 무리수가 있죠. 루트 2 같은 경우는 1.4141 구멍이 뻥 생깁니다. 이게 루트 2. 루트 무리수가 여기 무수히 많죠? 이런 무리수들이 구멍구멍구멍 생깁니다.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무리수는 어떻습니까? 무리수도 사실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무리수와 무리수 사이에 다시 유리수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무리수와 유리수는 연속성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해서 우리가 실수라고 하니까 반드시 어떤 수 사이에 어떤 실수값이 존재해서 촘촘해서 구멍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모든 실수값은 수직선상에 대응되는 값하고 1대1 대응을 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존재합니다.
자, 그럼 아까 얘기한 거 2의 x제곱이 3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했습니까? 아까 여기에서 로그 x제곱이 n이면 x를 이렇게 나타낸다 합니다. x, 사실은 x는입니다. X는. 그래서 x는 로그 a의 n이다. 그럼 이거는 x는 로그 2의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로그 a의 n은 x다. 이 말은 뭐하고 같다 했습니까? 아까 2의 ax, a의 x제곱은 n이다. 이게 왔다 갔다 돼야 됩니다. 이때 조건이 있습니다. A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는데 a가 음수가 되면 x가 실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 2분의 1이면은 루트죠. 루트 마이너스 2, 허수죠. 여기서 실수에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허수가 되니까 양수를 조건으로 달고 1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1은 몇 제곱에도 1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외시킵니다. 그러면 이걸 다시 보면 양수의 실수제곱은 항상 양이라고 지난번 설명을 했죠. 예를 들어서 2의 마이너스 8제곱은 뭡니까? 2의 8제곱분의 1이죠. 이거는 크기가 변하지 앞에 부호가 변하지 않죠. 이건 항상 부호는 이 앞에서 결정합니다. 플러스가 생략됐으니까 양수입니다. 이 A가 양이라고 했죠. 그러므로 n은 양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수에서는 이걸 지수라고 했죠. 이걸 밑이라고 했죠. 여기서도 이게 밑입니다. 로그에서도 이건 뭐라고 하느냐? 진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수에서 했는데 니은을 하나 더 붙입니다. 진수가 됩니다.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연습을 해보면 아까 2의 세제곱이 8이죠. 그러면 이걸 로그로 한번 바꿔볼까요? 우리가 지수를 궁금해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수는 3은 로그 2의 8이 되죠. 여기에 밑이 여기에 밑이 된다고 했죠. 여기에 진수가 됩니다. 이렇게 나타내면 이걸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3의 4제곱은 우리가 81이죠. 이거 어떻게 나타낼까요? 4는 로그 3의 81이다. 그러면 우리가 로그 2의 8이 뭐냐? 이렇게 질문해도 2의 세제곱이 8이네. 아, 그래서 이거는 3이구나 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 여기에서도 로그 3의 81이 뭐냐? 3의 몇 제곱이 81이지? 4제곱이구나. 그래서 이 로그 값은 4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 5의 루트 5는 뭔지 알아볼까요? 5의 몇 제곱이 루트 5죠? 당연히 2분의 1제곱이죠. 5의 2분의 1제곱 루트 5죠. 그래서 이 로그 값은 2분의 1이다. 또 하나 해볼까요? 2분의 1의 x제곱은 8이다. 그럼 x가 뭘까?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하죠? 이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이건 2의 세제곱이죠. 2의 마이너스 곱하죠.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 비교하죠. 자, 3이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지수 로그는 사실 지수 문제를 로그로 풀 수 있고 로그 문제를 지수로도 풀 수 있고 왔다 갔다 되니까 우리가 풀이 방법이 다양합니다. 자, 그 다음 자, 2의 0제곱은 얼마죠? 1이죠. 그럼 이거는 로그로 나타내면 0은 로그 2의 1이죠. 3의 0제곱은 얼마입니까? 1이죠. 그럼 이거는 0은 로그 3의 1이죠. 이거 두 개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밑이 달라도 진수가 1이면은 로그 값은 0이구나 를 알 수 있죠. 또 이런 건 뭡니까? 로그 2의 2는 뭡니까? 2의 몇 제곱이지? 당연히 1제곱이죠. 그럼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밑과 진수가 같으면 아, 1이구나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교과서 한번 봅니다. 교과서 보면 여기 로그의 성질 지금 정리해 놓은 거 있죠. 그 다음에 예제 1번 한번 봅니다. 3의 몇 제곱이 27이죠? 세제곱이죠. 그래서 3이라는 겁니다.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다 풀어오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31쪽 31쪽에 로그 성질 4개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적어보고 증명해 보겠습니다. 자, 조건이 이게 밑입니다. 밑의 조건입니다. 이거는 진수 조건이죠. 여기서는 진수가 2개 나옵니다. 자, 이 조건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밑의 조건. 이거는 진수 조건. 1이 아닌 양수 설명했죠? 진수는 양수 설명했죠? 자, 첫 번째. 로그 A의 1은 아까 뭐라 했죠? 밑에 관계없이 진수 1은 0이다. 로그 A의 A는 밑과 진수 같으면 1이다. 두 번째. 로그 A의 mn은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이다. 진수가 곱해지면은 전체 로그가 더하기가 된다. 세 번째. 로그 A의 m 나누기 n은 로그 A의 m 나누기는 곱하기가 더하기 됐으니까 나누기는 빼기가 된다. 그 다음 네 번째, 로그 A의 m의 k는 이 k가 앞으로 나갈 수 있다. 자, k는 실수입니다. 자, 이제 과제 나갑니다. 과제 1. 눈치챘죠, 벌써? 과제 1. 로그 성질 증명. 노트합니다. 과제 2. 이 증명을 4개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거는 증명할 필요 없습니다. 2, 3, 4만 증명할 거고. 자, 과제 2. 이거는 예를 듭니다.
노트합니다. 지금 선생님이 예를 들 텐데 그 아닌 예를 들어야 됩니다. 자, 증명해 봅시다. 자, 1번. 만약에 밑에 잘 안 보이면 교과서 참고합니다. 자, 증명을 할 때 먼저 로그 A의 M을 small m이라 두고 로그 A의 N을 small m이라 두자. 그러면 이거와 같은 얘기가 뭡니까? 로그는 지수로 바꾸면 A의 m제곱은 m이라 했죠. 두 개 같은 얘기입니다. 이거는 A의 이거 n이죠. 요게 m이고 요건 n입니다. A의 n제곱은 large n이다. 같은 얘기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2번부터. 1번은 <clears throat> 아까 여기에서 같이 해봤죠. 당연히 되겠죠. A의 0승이 0제곱이 1이고 A의 1제곱이 A겠죠. 자, 2번 로그 A의 mn은 로그 A의 large M이 A의 m제곱이죠. large N은 A의 n제곱이죠. 그래서 이건 뭡니까? 로그 A의 이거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더하기로 바뀌죠. 그럼 이건 뭡니까? A의 몇 제곱이 A의 m 플러스 n제곱이지? 뭐죠? 2의 로그 2의 세제곱. 2의 몇 제곱이 2의 세제곱이지? 당연히 3이죠. 그럼 이거는 당연히 m 플러스 n이 됩니다. 근데 small m이 이제 로그 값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므로 로그 a의 small m 대신에 m, small n 대신에 로그 a의 n 이렇게 돼서 2번이 증명이 됐습니다. 3번 m 나누기 n. Large m은 AM이죠. Large n은 AN이죠. 빼기죠. 지수법칙에서 나누긴 빼기죠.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A의 m-n제곱이 A의 m-n제곱이겠죠. 그러면 small m이 small n이 로그로 바꿀 수 있죠. Small m 대신에 로그 A의 M 빼기 로그 A의 N. 3번 증명됐습니다. 4번 증명하겠습니다. 자, 요게 K 앞으로 나간다고 했는데 맞는지 봅시다. Large M 대신에 AM 쓸 수 있죠. 지수 법칙에서 곱하게 되죠. 그럼 이것도 당연히 A의 MK제곱이 A의 MK제곱이죠. 그래서 K 곱하기 small m은 로그 A의 M이 됐습니다. 증명이 됐죠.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MK인데 선생님이 K 먼저 썼죠. M을 먼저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M을 먼저 쓰면은 M이 로그 A의 M이죠. 그 다음 K. 이렇게 적으면 이거는 이 두 개의 곱이란 얘기죠. 요게 하나의 실수값, 요것도 실수값입니다. 이렇게 적으면은 이렇게 두 개의 곱인지 아니면 진수의 곱인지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실수는 반드시 로그 앞에 적어주는 게 우리가 실수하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로그 2에 4 곱하기 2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거 곱인지 이렇게 두 개 곱하기라면은, 근데 이거 어떻게 보입니까? 로그 2에 4 곱하기 이렇게 보이죠? 보통은 이렇게 적으면. 그럼 이거는 로그 2에 8이니까 2의 몇 제곱이? 세제곱이 3이죠. 3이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곱하기 이게 됩니다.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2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게 2입니다. 그럼 이 값은 4가 되겠죠. 3과 4는 다르죠. 그래서 실수값은 로그 앞에 적어준다. 뒤에 적어주면 우리가 틀리기 쉽다. 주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잘 틀리기 쉬운 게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생각을 넓히는 수학. 교과서는 꼼꼼하게 공부를 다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더하기네 로그 더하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요 두 개가 곱해졌죠? 아니죠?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이게 어떻게 됩니까? 빼기는 요거 나누기 이거라 했는데 아니죠. 이런 건 없죠. 자, 이거를 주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연습 좀 더 해볼까요? 요거를 숫자로 실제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2번 같은 경우 로그 2에 2 곱하기 4 아까 한 건데, 그러면 이 성질에 의해서 로그 2에 2 더하기 로그 2에 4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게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이건 어떻게 됩니까? 로그 2에 8이죠. 이거는 3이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1이죠. 이거는 2의 제곱이니까 2죠. 1 더하기 3 맞죠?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해봅시다. 그럼 로그 2에 2분의 8 해봅시다. 그럼 아까 나누기는 빼기 된다 했죠? 로그 2의 8 빼기 로그 2의 2가 되는지 해봅시다. 이건 얼마입니까? 로그 2의 4죠. 얼마입니까? 2의 제곱이 4죠. 이건 얼마입니까? 2의 세제곱이 8이죠. 이거 얼마입니까? 1이죠. 그러므로 이거는 2죠. 맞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거 해봅시다. 로그 2의 2의 세제곱은 이건 앞으로 3 앞으로 나갈 수 있다 했죠. 3 로그 2의 2 하고 같은가? 이거 얼마입니까? 당연히 2의 세제곱이 2의 세제곱이죠. 이거 얼마입니까? 1이죠. 그러므로 이것도 3이라서 이것도 다 성립합니다. 세 개가. 자, 이렇게 예를 들어오면 됩니다. 선생님이 한 거 아닌 다른 숫자로 예를 들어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예제 2번. 여기 있죠? 예제 2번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로그 2의 3 빼기 2로그 2의 루트 6. 그런데 여기 앞에 로그 앞에 숫자가 있죠. 우리가 로그 성질에서는 여기 앞에가 전부 1입니다. 이것도 1이죠. 그럴 때 진수를 곱할 수 있고 진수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는 2죠. 그러니까 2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는 위로 올릴 수 있죠. 여기에서. 이게 앞으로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1로 올라갈 수가 있죠. 그러면 는 로그 2의 3 빼기 로그 2의 제곱이 되죠. 6이죠. 밑이 같죠? 밑이 같을 때만 성립합니다. 밑이 같으면 빼기는 나누기라고 했죠.
3 나누기 6, 6분의 3이죠. 그럼 이건 뭡니까? 로그 2의 2분의 1이죠. 2의 몇 제곱이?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이죠. 자, 두 번째 문제. 자, 밑이 같은가 확인합니다. 같죠? 그런데 요 앞에 계수는 1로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로그 10의 루트 5 더하기 2분의 1을 올리면 로그 10의 루트 2죠. 2분의 1제곱은. 그리고 밑이 같고 더하기니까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곱하기가 되죠. 루트 10이죠. 그럼 이거는 10의 2분의 1제곱이 루트 10이죠. 자, 여기 교과서 선생님하고 약간 다르게 풀어놨습니다. 2분의 1로 똑같이 만들어서 묶어냈죠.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로그를 처음 배웠는데 요거 지수와 로그를 왔다 갔다 하는 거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했습니다.